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올 리모델링된 신축 같은 아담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상남도 거창군 신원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오 분 거리에 거창 아이씨가 있고 삼십 분 거리에 거창군청이 있으며 일 분 거리에 신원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마을 외곽에 위치하여 이 차선과 접하며 주택 앞에 하천이 흐르고 마을 내에 국도 오십구 호선이 지납니다. 총 세 필지로 대지 삼십오 평과 답 칠십 평, 그리고 하천 세 평으로 총면적 백팔 평의 아담한 전원주택입니다. 남서향으로 햇살 좋고 많은 비용과 시간을 투자하여 내외부 올 리모델링된 신축급 주택입니다. 주택 앞에 여러 대 주차가 가능하며 깔끔한 세멘마당과 아담한 텃밭, 휴식하시기 좋은 정자가 있고 담장이 둘러져 프라이빗한 주택입니다. 주택 좌측에 창고시설이 있어 물건을 보관하시기도 좋고 지붕 공사가 되어 있으며 옥상을 덮지 않아 옥상 공간을 활용하기 좋습니다. 주택 내부는 두 개의 방과 거실 겸 주방으로 아담한 실내 공간입니다. 실거주하시기에도 좋고 저렴한 매매가이기에 세컨하우스로 지내시기에도 좋은 매물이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택 앞 주차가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은 아스팔트 포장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서면 세멘 마당으로 되어 있어 관리가 편리하고 깔끔합니다. 경계를 따라 담이 둘러져 있어 경계가 뚜렷합니다. 마당 한켠에 정자가 있어 마당 생활을 즐기기에도 좋고 외부 수도시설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창고가 있어 물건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옥상은 깔끔하게 방수가 되어 있으며 지붕 공사가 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텃밭이 있어 소소한 텃밭 생활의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으며 화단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백팔 평이며 무허가 미등기입니다. 지상 일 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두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